찐막 도전 갑니다. 그리고 남스퍼스 이기는 거 쉽지 않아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별건 아니지만 제발 이 양반 좀 두드러 팰 수 있는 양반들 좀 모셔가지고 고수들 초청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예. 아. 예, 여러분들 고수분들 많이 지원해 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진짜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뭐 제가 뭐라고.
고! 가위바위보.
아, 한 번을 못 이겨, 가위바위보를. 두께 감각이 좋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또 슬슬 건드려요.
<laughs> 아, 이제 하나 쳤는데요.
두 개. 아, 저녁 내기 가요? 빡치는데?
예?
저녁 내기?
왜 그래요?
풀코스로 승그리 풀코스 영상 5개 올리시죠?
<laughs> 왜 그래요, 또?
뭐야, 3개야, 4개야?
세 개, 세 개.
3개? 3개.
누굴 동네 어중이 떠중이로 하시나, 이 양반이 나랑 삭발빵 한 지가 조금 됐다, 맞다. 어?
그만 치세요, 이 양반아. 6점. 7, 8, 9, 10점. 11점.
지금이라도 물으세요, 이 양반아.
전혀요.
<laughs> 오기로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오기로.
이거 끝나고 밥 내기 갑니다, 여러분. 안 되겠어요. 긁네요. 대가리 깨져도 들어갑니다. 예?
아, 11개?
뒤로 들어가는 건가?
예?
그냥 뽀록으로 치는구나.
아, 죄송합니다.
12점.
좀 미안하게 됐습니다.
13.
지금이라도 물으세요, 이 양반아.
사무실에서는 두지게 못 치던데, 진짜. 여기가 잘 맞나? S급 대회 광탈했잖아요.
그건 맞습니다.
저도 한번 긁어봤고요.
예. 나이스. 1점.
그러니까 이건 한 주짜리야.
하! 이게 죽네.
나비. 징그라 보고 싶다. 너랑 치고 싶다. 징그라. 저 그만 패세요. 징글이 옵니다.
예, 예. 아니, 뭐, 그 양반 오면 어쩔 건데.
아, 이거 뭐야?
2점.
아, 저 미안합니다.
Good shot, good shot.
제가 여러분 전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뽀록으로 칠게요. 그 녀석 메타로 갈게요. 그 녀석이 뒤에 있네요.
3점. 잘 치네. 아, 못 치는데 잘 친단 말이야. 5점. 6점.
하!
이거 빠지면 접어라.
나이스. 나이스. 2개.
유재현, 이지호, 원윤민, 성진규 보다는 당신이 잘 치긴 하네요.
오, 3개.
원만하, 완만하, 완만하.
야, 공이 어렵긴 하다, 오늘.
너무 많지? 그래. 아, 많을 것 같더라.
회전.
키스!
웽. 아, 들어가는 건데.
당신 정말 천방지축이군요. 혼 좀 내드리겠습니다.
오!
막말로 10판 치면 300대 300, 두 판 이긴단 마인드입니다, 제가.
아, 300대 300이요?
예, 10판 치면. 두 판은 제가 땁니다.
안 되겠다, 당신아. 당신은 no mercy.
오.
자비 없이 갈게요. 다시는 저런 말이 안 나오도록. <laughs> 두 판이요?
오.
맞아, 맞아, 맞아.
봤어, 봤어. 5개.
아하!
5점 쳤어요, 5점.
오도방정 죄송하고 5점. 오, 3개.
90도도 아닌 거 못 치면 당구 치지 마라.
오.
아니.
예? <laughs> 뭐야, 이건. 아, 맞네. 아!
따라가.
나이스. 오.
죄송합니다.
야.
큐스.
나이스. 자, 고비가 왔습니다. 이제 이런 공을 해결해야 연결이 되는데, 여기서 뚝, 뚝, 뚝 끊기면.
누굴, 동네. 바보로 아시나 이렇게 칠라 했구나, 내가.
자, 2개. 아, 두꺼워. 아.
1점. 오, 바로 쳤어. 호호, 3개. 이야. 하지만 여기서 원쿠션이란 벽을 만난다면?
원쿠션을 안 친다면? 3쿠션까지 보는 양방 메타를 친다면? 아, 회전 너무 없다.
그렇다면 쏙쏙 빠지겠지? <laughs>
아, 조금 더 쳤으면, 아, 신경 쓸게요, 이제 디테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원쿠를
못 쳐요.
1점. 호호, 2개.
어줍지 않은 끌어치기가. 예?
아, 진짜 이렇게 집중이 안 돼, 갑자기.
아, 나 이거 진짜. 턴 빨리 넘겨주대요. 턴 빨리 넘겨주대요.
아, 너무 붙어있어. 오.
자존심 좀 찾겠습니다. 징글씨 고마워요. 잔재주를 알려주셔서.
오. 그러니까 어렵네. 4개. 진짜 다 따랐어. 오. 한 개 차이. 동점. 이야. 죽나요?
죽어. 그렇지.
와, 씨.
회전을 너무 뺐다.
일단 다음 기회에.
키스, 이 양반아.
아, 쏘리, 쏘리.
와.
<laughs> 진짜 쏘리. <laughs> 이거 못 치면 클러치 능력 제로. 무조건 쳐야겠죠?
오, 나이스. 쌍대.
쫄지 않고 땁니다. 예?
3대.
예? <laughs>
아, 맞다. 여기 치고 비켜야 되지.
어.
쌍대요. 대요.
자, 돛대. 빠지고 생각하자.
굿대현. 초 뒤로 스킵하세요, 여러분.
<laughs> 자, 요 공은 미쳐버린 랍 돌리기.
어차피 안 들어갑니다.
따요.
뭐야?
딴다고요.
잘 가.
와, 진짜 한번 살렸다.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힘을 내!
밀어.
예?
<laughs> 아, 까비.
한 번 더?
어?
진짜 뒷신발이 좀 해보자. 아, 쉣.
죽냐?
죽어, 살아, 죽어, 가려. 야, 왜 이렇게 어려워?
비껴 밀어서 쓰리쿠 꽂아버리기. 비껴 밀어서 뒤로 꽂아버리기. 풀려. 회전. 아, 제발. 아! <laughs> 오. 호호.
쳐버리기.
비껴서. 쪽 나서. 호호. 세 개.
잘 쳐야 투쿠션입니다.
아, 근데 나 이거 왜 이렇게 못 치지?
어려웠지.
또 발목을 잡는 원 쿠션. <laughs> 자, 요거 해결하면 진짜 뒷공 있기 때문에 해결 가능하거든요.
와.
그리고 공을 열어줘서 게임이 끝나버리는.
키스? 키스?
아, 왜 그래 또.
키스? 아.
정말 통안의 원쿠션이다.
아, 그러네요. 원쿠션.
공 같은 경우는 키스를 또 내버려, 내버려, 얇게 쳐서 내버려. 키스 낼게요. 키스 낼게요.
잘 치네.
자, 후구.
지지.
자,
당구 적게 했습니다.
번외편 쳐봤는데,
천제당 지원 많이 해주시고요.
네.
천제당 사무실에서만 당구 치는 걸로. 아, 오늘 개처 맞았네요, 진짜.
마지막 판은 그래도, 예, 많이 치셨기 때문에 누굴 동네 어중이 떠중이로 하시네.
아, 빡쳐. 잘 떴습니다.
예.